부산 여행 삼 일차. 오늘은 부산 여행 마지막 날이라서 부산역 근처로 왔어. 여기는 내가 부산역 가면 꼭 가는 만두 맛집인데 신발원이란 곳이야. 주문 즉시 만들어주셔서 시간은 걸리지만 저 육즙 연기 보이지? 그리고 이 고기만두는 되게 평양냉면 같은 만두랄까? 슴슴한데 맛있더라고. 이것도 먹어봐. 그리고 대망의 톤수유를 왔어. 나 진짜 이렇게 맛있는 돈가스 처음 먹어보잖아. 이거 돼지 맞아? 입에 넣자마자 부드러워서 녹더라고. 진짜 솔직히 두 개 시킬 걸 후회했다. 튀김 옷은 바삭한데 속살이 진짜 부드러워가지고 입에 넣자마자 녹더라고. 이거는 기다린 보람이 있어. 꼭 먹어봐. 내가 먹은 건 히레카츠인데 다음에는 로스카츠도 먹어봐야겠어. 이렇게 부산 여행은 이걸로 끝. 다음에 또 올게.